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입니다. 오늘은 브릿지 퍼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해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른쪽에 있는 이러한 형태를 브릿지 퍼즐이라고 하는데요. 지금은 브릿지 퍼즐을 해결한 상태입니다. 브릿지 퍼즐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섬과 섬을 다리를 연결하는 것인데요. 기본적인 4개의 규칙을 만족하면서 적절하게 다리를 연결을 하고 해결을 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규칙으로는요, 어느 섬이든 다른 섬과 닿을 수 있도록 모든 섬에 다리를 연결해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왼쪽 아래에 2라는 섬이 있잖아요. 이 섬에서 모든 섬에 다 갈 수 있도록 다리를 놔야 되고요. 두 번째는 각 섬마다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가운데 보시면 6이라고 숫자가 있잖아요. 그럼 이 섬에서는 다리를 6개를 놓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세 번째는 섬과 섬을 연결할 때는 최대 2개의 다리까지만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2하고 4라는 섬이 있는데 이 두 섬은 다리를 안 놔도 되고요. 한 개를 연결을 해도 되고 다리를 2개를 놔도 됩니다. 그래서 최대 섬과 섬은 2개의 다리까지 연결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. 네 번째는 다리를 놓을 때는 수평과 수직으로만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섬을 기준으로 해서 상하 좌우로만 다리를 놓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미 다리가 놓여져 있는 상태에서 교차해서 또 다른 다리가 지나갈 수는 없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의 규칙을 따르고 다리를 어떻게 여러분들이 구상을 해서 놓을 것인가. 기본적으로 모든 섬을 연결해야 되고 또 섬마다 다리의 총 개수가 있고 다리를 놓을 때 섬과 섬은 최대 2개까지만 가능하고 다리를 놓을 때는 수평과 수직으로만 놓을 수 있으며 교차할 수 없다라는 네 가지 원칙을 정확히 지키면서 이 퍼즐을 해결을 할 수가 있고요. 당연히 이 퍼즐은 유일하게 하나의 답으로만 나옵니다. 기본적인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세부적인 해결 방안이나 이런 부분들은 뒤에 가서 실제적인 문제를 풀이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실제적인 브릿지 퍼즐을 풀이를 하면서 해법을 어떻게 적용을 하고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형태는 7 곱하기 7 형태의 브릿지 퍼즐이고요. 섬들이 있고 섬과 섬에는 전부 다 숫자가 적혀져 있습니다. 먼저 접근 방법으로는 오른쪽 아래를 보겠습니다. 그러면 섬에 4라고 적혀 있잖아요. 근데 이 섬에서는 위쪽과 왼쪽으로만 갈 수 있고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4개의 다리를 만들어야 되고요. 이 다리는 왼쪽 위쪽으로만 갈 수가 있죠. 그래서 이 섬에서는 위쪽으로 2개를 연결을 해야 되고요. 왼쪽으로도 2개의 다리를 놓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오른쪽이나 아래쪽으로는 다리를 놓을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했더니 초록색으로 바뀐 이 2개의 섬, 오른쪽 위쪽과 아래 이 섬은 놓을 수 있는 다리를 다 건설하게 된 것이고요.
또 왼쪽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모퉁이에서 보시면은 상하 좌우에서 두 쪽이 비어있는 상태이면서 4개면은 최대 다 놓을 수 있는 개수가 되기 때문에 위쪽과 오른쪽으로만 다리를 놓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위쪽으로도 당연히 두 개의 다리를 놔야 되고요. 오른쪽으로도 두 개의 다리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초록색으로 바뀌었으니까 이 부분도 만족이 되는 것이고요. 여기에 5가 있잖아요. 왼쪽과 오른쪽으로 두 개의 다리씩 최대로 놓았기 때문에 아래쪽이 없으니까 위쪽으로 하나의 다리를 연결하면은 이 섬에서 놓을 수 있는 다리도 완성이 된 것이고요. 왼쪽 위를 보겠습니다. 왼쪽 위에서는 세 개의 다리를 놓아야 되는데 놓을 수 있는 것은 오른쪽과 아래쪽이잖아요. 근데 세 개의 다리는 아래쪽으로 두 개를 오른쪽으로 하나를 놓고 또 오른쪽으로 두 개를 놓고 아래쪽으로 하나를 놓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두 가지가 됩니다. 이 경우의 수에서 항상 만족하는 것은 아래쪽으로는 무조건 하나를 놔야 되고요. 오른쪽으로도 하나의 다리를 건설을 해야 됩니다. 나머지 하나의 다리가 오른쪽으로 갈지 아래쪽으로 갈지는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일단은 보류를 해놓고요. 여기에 있는 4도 마찬가지입니다. 4가 다리를 건설할 수 있는 것은 오른쪽 섬하고 또 아래쪽 섬하고 되니까 두 개씩 다 건설을 해야 되잖아요. 오른쪽으로 두 개의 다리를 건설을 하고요. 아래쪽으로 두 개의 다리를 건설을 하면은 이 부분에 초록색으로 바뀌어서 만족이 되는 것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4는 왼쪽으로는 이미 두 개의 다리를 건설을 했잖아요. 위쪽이나 오른쪽으로는 섬이 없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두 개의 다리를 만들면은 만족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 했더니 2와 4 같은 경우는 모든 섬하고 연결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2와 4 같은 경우 당연히 아래쪽으로 두 개를 연결을 하고 여기 있는 4도 당연히 연결이 돼야겠죠. 근데 오른쪽이나 아래쪽이 없으니까 왼쪽으로 다리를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위쪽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세 개의 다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래쪽으로는 이미 5가 만족이 됐기 때문에 두 개를 놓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른쪽으로 다리를 만들면은 전체적으로 전부 다 완성이 됐고요. 오른쪽 위에 2라는 섬이 있는데 이 섬에서 다리를 따라가면은 모든 섬에 이렇게 다 닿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각각의 섬에서는 최대 두 개의 다리를 놓을 수가 있고 초록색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은 각각의 섬에서 다리의 개수를 충족했다는 것이고요. 또 교차해서 다리를 건설하지 않았기 때문에 완벽하게 푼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생각보다 브릿지 퍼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재미있고 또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또 접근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미리 예측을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생각과 논리적인 접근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금까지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였습니다.